천인지귀족풍수 백팔십오 번째입니다. 성심당 대전역점은 부시입니다. 여기가 대전역입니다. 요거 대전역사고요. 요거는 저 철도시설공단입니다. 어, 건설부 소속이죠. 여기는 철도공사입니다. 코레일. 우리 아들도 여기 근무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쪽이 서쪽 일로로 들어가면은 요 출입국에 있으면 일로로 올라가는데 요 바로 옆 여기에 성심당이 있습니다. 예, 여기 지금 성심당 안으로 이렇게 줄을 서 있죠. 성심당 안으로. 자, 지금 줄이 사, 세 겹입니다. 여기서 이래서 가지고 이렇게 돌아 들어오죠. 들어가 또 이렇게 돌아가죠. 아까 앞에 화면에서도 원래 계단 올라가면 바로 여기입니다. 이렇게 지금 세 겹으로 줄을 서가 있습니다. 주방이 바로 여기입니다. 여기 뭐 모자 쓰는 사람 보이죠? 요거 확대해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좀 더 확대했습니다. 사람 모습 보이죠? 여기 여기 사람 모습. 자, 앞에서 본 것이 바로 이겁니다. 성심 밀방학관. 이 안에서 사람들이 작업하고 있습니다. 이 안에 여기가 부시입니다. 이렇게 명당 자리에 주방을 가지면 먹고 먹는 장사에는 최고입니다.